자, 16페이지 삼각비의 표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표 5번. 대표 5번. 보면요. 아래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자, 표는 제가 그리지 않겠습니다.
네.
구하라. 자, sin x가 얼마냐면 0.2419.
0.2419요.
잘 읽어주세요.
0.219. 네.
19. 자, 그러면 밑에 표를 보세요.
14도 사인이래요.
14도예요.
그렇죠? 14도에 해당되는 게 이거죠. 그죠?
네, X는 14예요.
x는 14도.
X는 14.
자, 그 다음에 탄젠트 y가, 자, 탄젠트 y가 얼마야?
0.2867이요. 2867.
0.2867.
0.2867이네요.
네.
자, 표를 봅시다. 거기서 뭡니까?
16이
16도요.
16도가 되네요.
16도.
그죠?
네.
탄젠트 16도가 되니까 y는 16도일 때 탄젠트 16도가 0.2867이다. 그래서 x하고 y를 뭡니까?
더해요.
더하는 거네요. 그죠? 14 더하기 16은 30 이렇게 되겠네요.
30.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5-1번.
와.
자, 5-1번. 아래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코사인 x가 얼마냐면 0.6293이에요.
0.6293. 51이네요, X가.
그렇죠? 그 다음에 탄젠트 y가
1504.
1.1504.
40.
자, 이럴 때 x는 어떻게 되냐? 표를 보세요. x는
51.
네.
몇 도?
51.
51도예요.
51도가 코사인 51도가 0.6293입니다.
네.
자, 탄젠트 몇 도가 1.15입니까?
49도.
49요.
y는 얼마?
49.
49요.
49도네요. 그죠? 그래서 구하는 것은 x-y니까 2가 된다.
빼야죠. 2도. 네.
되겠습니까?
네.
2도. 자, 표현 바꾸기 5-2번 하겠습니다.
와, 계산.
자, 이건 너무 쉽죠? 단원이. 자, 이거는
네.
아,
삼각비에서 제일 쉬운 단원입니다.
네.
자, 표현 바꾸기. 자, 사인 13도 마이너스 더하기 코사인 12도 마이너스 탄젠트 11도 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사인 13도 표를 보세요.
네.
얼마입니까?
0.2250.
0.2250. 50.
50.
0.2250. 자, 코사인 12도
0.9781.
0.9781.
0.9781. 그 다음에 빼기 탄젠트 11도
탄젠트 11도가 0.209301.
탄젠트 11 0.1944.
0.1944.
29.
맞죠?
네. 아, 맞아요. 네.
1944요.
예.
1944.
1944.
맞습니까? 이렇게 돼요.
네.
자, 이것은 암산 처리하겠습니다.
네, 1.2031.
암산하니까 1.0087.
1.2031.
네.
저 자식이 저 엉뚱한 얘기하고 있네.
응?
<laughs> 계산 몰라. 이거 암산 정도 해야지, 이 정도는.
계산해요.
어? 자, 1.0087입니다.
와.
자, 넘어갑니다. 이 정도는 암산해야지, 그죠?
아, 답이요?
답이.
답이요?
이야, 클래스가 남다르시네.
아, 답이요? 아, 답은 맞아요.
예, 답이. 자, 그 다음에요. 대표 6번을 보겠습니다. 대표 6번.
네.
자, 그림과 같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네요. 자, A, B, C 이랬고요. 얘가 10이고, 얘가 37도고, 그 다음에 얘가 X고, 얘가 Y다. 자, X, Y를 다 구하래요. 삼각비표가 주어져 있죠, 그죠? 자, 보세요. X를 구하려면요, 코사인 37도는 어떻게 됩니까?
우선
37도는
10분의
10분의 X.
10분의 X.
X죠.
네.
그러면 X는 10 곱하기 코사인 37도죠, 그죠?
네.
네.
자, 근데 37도는 코사인 37도 표로 보세요. 얼마입니까?
0.7986.
7986.
7986.
0.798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10을 곱하니까 7.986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앞으로 한 자리. 네.
맞습니까? X를 구해요.
네.
자, Y를 구하려면 사인이 필요하죠, 그죠?
네.
사인 37도는 10분의 Y죠. 자, 그러면 Y는 어떻게 됩니까? 10 사인 37도죠, 그죠?
네.
자, 사인 37도 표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0.6018. 6018.
0.6018. 자, 10을 곱하면 6.018이다.
6.018.
6.018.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두 개를 더합니까?
더해요, 그래서. 네.
자, 이 정도 암산하죠, 그죠?
네.
14.004요.
얼마요?
14.004요.
14.004요.
004요.
맞아요.
14.004. 맞습니까?
네.
암산 능력이 좋아졌죠, 그죠?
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1번 하겠습니다. 자, 6-1. 숫자 바꾸기 6-1번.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여기 C, A, B. 얘가 O. 그 다음에 얘가 X. 얘가 63도. 얘가 Y. 이렇게 됩니다. 자, 삼각비 표를 보고 구하는 건데요. 일단은 X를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63도가 5분의 X죠.
63도요.
X 대
그래서 X는 5 곱하기 코사인 63도죠. 그죠?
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요 X는요, 5 코사인 63도예요.
코사인 63도.
알겠어요?
네.
네.
그러면 얘는 코사인 63도가 얼마인가 보세요.
0.8910.
8, 9,
8910.
0.89
아니, 0.4540이요.
아, 맞네. 0.4540이요.
하면서 코사인 63도인데?
맞아요.
4540.
0.4540 맞아요.
코사인 63도 어디 있어 지금? 몇 번 남냐 우리? 6-1번
6-1번 0.4540 맞아요.
6-1번이요.
4545.
중간인데.
4545.
4540이요.
4540. 자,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4.540이죠.
네.
자, 여러분 끝에 0은 뭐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y는 볼까요? 자, 사인으로 구해야 되죠, 그죠? 그럼 사인 63도는 얼마입니까? 5분의 y죠, 그죠?
네.
그래서 y는 5 곱하기 사인 63도. 자, 5 곱하기 사인 63은 어디 있어요?
4.54라고?
사인 60 0.98, 아, 89191 10.
0.8910이죠, 그죠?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얘 계산 얼마인가요?
8.910.
얘는 계산을 하면요, y는 4.45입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계산 잘못했는데요?
네, 이거 이상해요. 저 답이 저렇게 절대 나올 수가 없는데.
에이, 이 자식들 좀 얘기 좀 해주지. 자, 얘는 얼마입니까?
아니, 그래서 이상한 거 했는데.
이거 0.6이니까 코사인 63도니까 코사인 63도가 해봐.
코사인 0.4540이요.
0.4540.
0.4540.
네.
자, 이것을 계산하면, 자, 쌤이 암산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얘는 2.27이 나와요.
아하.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계산 잘못했죠?
네.
그죠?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x 더하기 y를 구하는 거야?
네.
X 더하기 y는 이거 더하기 이거죠? 그죠? 6.725. 네. 자, 요 단어는 표만 볼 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아하.
그래서 요걸 하면 되겠습니다.
와우.